바로 여러분, 오늘 배울 곡은 동방신기의 주문입니다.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 모든 가능성 열어둬.
자, 그럼 우리 주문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동방신기 분들이 하시는 걸 보실 테지만 약간 굉장히 필링이 충만하셔가지고 제가 뚝딱이 분들이 동작들을 좀 정확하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좀 정리를 좀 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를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맨 처음 안무가 one, two 할 건데 우리 맨 마지막에 옆구리 트, 트는 것 좀 연습했잖아요. One, and 하고 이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three, four, five, and six. 아. 제가 여기 웨이브 싹. 그렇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그 다음에 왼발이 앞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one and two. 그렇죠. 약간 입을 막아주고 손은 쿵 and 쿵 밀어주는데 이때도 우리 아까 이 연습했잖아요. 그렇죠? 다리를 one and two 약간 이렇게 왼발을 조금 이렇게 들어주면서 느낌을 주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시작. 아, and 타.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좀 약간 내가 이렇게 좀 발꿈치, 뒤꿈치 좀 컨트롤 해주시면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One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가고 준비. One and two. 오케이, 맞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one, 그래서 and, two and three, four 하고 포즈 아무거나 지어주세요. And. 그 다음에 약간 느낌 주면서 웨이브 한 번. 음, 다시 여기 부분만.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오른발을 찍으면서 하나, and, 둘, and, 셋, 에, 에, 포즈, 그 다음에 늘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리가 out and out. 그렇게 하면 손은 타, 타, 타 해주면서 에, 아, 아, 아 두 번 가주실 거예요. 한 번 더 시작. And, in, out, in. 오케이, 두 번. 다시 한 번 더 시작. In, out, in. 오케이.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가고 찍고 one and two. 자, 오른발 찍으면서 One and two and three, four 포즈 five, six, seven, eight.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one, two 하고 바로 seven, eight라고 나와요. 음. 자, 여기까지 우리 음악이랑 한번 천천히 한번 맞춰볼게요. Seven, eight, 쿵, and. 오른쪽 one and two, one and two, 포즈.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 궁금한 점 있어요, 리사 씨?
아니요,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영 점 칠오 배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Seven, eight, one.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여기가 좀 헷갈릴 것 같은데 one and two 왼발 찍고 바로 따다닥 포즈. 그쵸, 그쵸. 포즈는 멋있게 프리스타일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원래 박자로 한번 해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one and two.
조금 다쳐도 넌 괜찮아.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헤어날 수 없어. I got you under my skin. 넌 나를 원해. 넌 내게 빠져. 넌 내게 미쳐. 넌 나의 노예. I got you under my skin.